기존에 워낙 염증이나 상처가 안 좋았었다고 한다면 그 주변 지역이 계속 염증으로 안 좋으면 영향을 받아서 출혈이 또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. 뭐 막 수술하고 나서 췌장염이 생기고 뭐 무슨 염증이 생기고 이러면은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, 혹은 또 수술 후 혈압이 확 오른다거나 하면서 묶었던 게 풀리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이제 피, 피가 나는데 대부분은 어느 정도 또 지혈을 자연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누르고 있으면 지혈되듯이 또 수술 후 지혈제를 쓰기도 하고요. 저기 주사제 지혈제로 쓸 수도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피가 많이 나면 긴급하게 재수술을 들어가서 어, 피를 지혈을 해야 되고요. 조그만 데라면 그렇게 무리해서 하지 않고 약을 쓰고 좀 기다려 볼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위, 소장, 대장에는 큰 혈관들이 어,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 혈관들을 다 잡지 당연히 않지만 필요한 부분들만 잡고 조절을 함에도 불구하고 출혈이 생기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. 심하면 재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.